자, 지금부터 Zhiyun Smooth 큐 투에 셀 폰을 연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 점이 있는 것을 위쪽 상단으로 맞춰 놓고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뒤집어서 무게중심을 잡아줍니다. 처음에는 무게중심을 잡는 것이 약간 쉽지는 않은데 몇 번 해보면 어느 정도 어, 위치에 잡아야 되는지 대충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잡을 필요는 없고요. 대충 무게가 맞아진다 싶으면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세팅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Zhiyun의 지유아이 플레이라고 하는 카메라 앱을 실행을 시키시고요. 어, 여러 모델들이 있는데 그 중에 Zhiyun Smooth 큐 투 화면을 맞춰놓고 Connect Now를 눌러주시고 그 제품의 연결을 눌러주십니다. Enter Now. 그러면 모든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것을 가지고 바깥에 나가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제가 촬영을 하기 바깥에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생각난 김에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기아 세도나라고 하는 차인데요. 한국의 카니발과 같은 그런 종류의 차입니다. 음, 거기에 카플레이를 연결해서 작동하는 부분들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에 연결되어 있는 유에스비 선을 셀 폰에 연결을 하면은요, 그러면 카플레이가 실행이 됩니다. 자, 이것은 지금 내비게이션 상황이고요. 이번에 새로 업그레이드 된 부분에서 보면 여기 밑에 메뉴 바 같은 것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누르시면은요, 삼 등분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화면을 보실 수도 있고요. 지도 앱을 누르시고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ew Overpeck Park이라고 하는 곳에 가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실행이 됩니다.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화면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메뉴들을 보면 아이폰에 설치되어 있는 여러 앱 중에 카플레이가 지원하는 그런 앱들을 여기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내비게이션을 틀고 그리고 오버팩 파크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제 아이폰을 차에 연결을 해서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차의 여러 기능들을 사용하는데 제한이 있는데요.
음성으로 메시지를 보내거나 또는 전화를 걸거나 음악을 실행을 시키거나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그냥 시리를 불러서 실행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이 차량을 구입을 하실 때는 반드시 카플레이가 지원이 되는 그런 옵션을 선택을 해서 구입을 하시면 차를 타고 다니면서 여러 가지 그런 혜택들을 보실 수 있고 즐거운 시간들을 또한 가질 수 있습니다. 아, 뿐만 아니라 아이오에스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전에는 이 카플레이가 미러링 모드로만 작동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아이폰의 화면과 별도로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카플레이에는 내비게이션을 실행을 시켜놓고 아이폰에서는 뭐 유튜브의 음악을 듣는다든가 하는 그런 작업들이 동시에 가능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팔십 번 도로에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이 팔십 번 도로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도로 중에 하나입니다. 이 도로는 뉴욕에서부터 엘에이까지 가로지르는 그런 이 큰 도로고요. 긴 도로고요. 특별히 이 팔십 번 도로 이 입구 주변에는 어, 큰 건물이 별로 없어서 하늘이 가장 잘 보이는 그런 도, 도로 중에 하나입니다. 저쪽 오른쪽에는 지금 뉴욕 맨하탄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자, 푸른 가을 하늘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자, 현재 저희가 가려고 하는 공원은 오버펙 파크라고 하는데요. 자, 왼쪽으로 예전 오버펙 파크가 있고요. 그리고 새로 오른쪽으로 뉴 오버펙 파크라고 해서 새로 조성이 되어 해마다 뉴저지 추석잔치는 바로 이 뉴 오버펙 파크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pan following 모드, 어, 손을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의 움직임에 따라서 화면이 약간씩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조이스틱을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아래로, 가운데로, 왼쪽, 오른쪽. 자, pan following 모드에서는 조이스틱은 상하, 위아래로는 움직이지만 좌우로는 움직이지 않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lock 모드는 손의 움직임과는 상관없이 화면이 고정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조이스틱의 움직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로, 아래로, 가운데로 맞춰놓고 왼쪽, 오른쪽. 네. 자, lock 모드에서는 조이스틱을 움직이는 방향을 따라서 카메라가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Following 모드. 자, 조이스틱의 움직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아래로, 왼쪽, 오른쪽. 자, following 모드에서는 손을 움직였을 때는 화면이 약간 따라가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조이스틱의 상하는 작동을 하지 않고 좌우로 했을 때 화면이 좌우로 사십오 도까지 회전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피오브이 모드, 손의 움직임에 따른 화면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자, 손의 움직임에 따라서 화면이 너울을 치듯이 그렇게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조이스틱의 움직임을 위로, 아래로, 왼쪽, 오른쪽, 네, 전혀 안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Zhiyun Smooth 큐투의 다른 짐벌들과 차별화되는 어, 그런 고급 기능이 있는데, 조이스틱을 한 번만 더 클릭을 하면은요, 화면에서는, 어, 그 디스플레이에서는 피오브이 모드가 깜빡거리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셀 폰은 이렇게 눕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조이스틱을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화면을 앞쪽을 향하게 해놓고 조이스틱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회전하는 그런 효과의 촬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 모드의 전환은 조이스틱을 한 번 누를 때는 오른쪽으로 각 모드가 전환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을 누르면 뒤에 있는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자, 지금은 pan following 모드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나무를 찍고자 할 때 pan following 모드를 쓰면 어, 제가 좌우로 이렇게 방향을 움직인다 하더라도 그것에 따라서 이렇게 화면이 그 피사체에 어느 정도 고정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락 모드입니다. 락 모드의 경우는 똑같이 움직인다고 해도 피사체가 아니라 그 방향으로 고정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몸을 돌려서 이렇게 또 이렇게 움직인다고 하더라도 그 방향에 화면이 고정이 되는 것을 보십니다. 자, 그리고 팔로잉 모드에서는 아까 pan following 모드랑 좀 비슷하긴 하지만 여기서는 조이스틱을 이렇게 돌렸을 때 화면이 사십오 도까지 이렇게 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피오브이 모드. 피오브이 모드는 제가 화, 어, 손을 이렇게 좌우로 구십 도 방향까지 지금 돌리는 상황인데요. 그것에 따라서, 어, 화면의 촬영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회오리 모드. 회오리 모드에서는 이렇게 화면을 돌리면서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그런 특수 효과를 주면서 촬영을 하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짐벌을 처음 사용해 보기 때문에 단순히 손떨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용도가 아니라 뭔가 좀 더 고급의 그런 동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는 이런 각각의 모드들을 어, 사용하여서 먼저 기획을 하고 그리고 촬영을 하는 그런 방법을 사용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많이 사용해 보면서 어떻게 움직였을 때 어떤 효과를 낼 수 있는지 그것을 몸에 익혀서 사용할 때 영상의 전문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추적 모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에 그 추적 모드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 아이콘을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화면에 추적할 부분을 어, 드래그를 해주십니다. 드래그를 해서 사각형을 그어주시면 그것에 따라서 셀폰이 추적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움직이면서 강의를 하거나 아니면 이 추적 모드를 해놓고 춤을 추거나 그렇게 하면서 촬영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단 후면 카메라를 통해서 본인을 추적하면서 촬영을 하려면 누군가 한 사람이 그 추적 모드를 실행을 시켜줘야 되는데요. 그러지 않고 본인이 하려면 전면 카메라에서 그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 추적 모드도 상당히 여러 면에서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파노라마 사진을 찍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드를 파노라마로 맞춰 놓고요. 자, 그렇게 하면 얘가 스스로 찍은 그 사진들을 자동으로 연결시켜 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쉽게도 이것은 가로 모드에서만 가능하고요. 세로 모드에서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자, 파노라마 모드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연결을 하고요. 왼쪽에 설정 버튼에 들어가서 일반 카메라로 전환을 누릅니다. 아이콘들이 쭉 배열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홈 버튼 옆에 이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럼 현재는 단일 사진을 찍게 되어 있는데요. 파노라마를 선택을 하시면 백팔십 도 파노라마, 삼백삼십 도 파노라마, 그리고 가로 세로 세 장씩 하는 파노라마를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것은 홈 버튼이 왼쪽에 가 있으면 지금 이 화면은 가로로 설정이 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세로 모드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바꿔주시면 홈 버튼이 왼쪽 위에 가 있고, 그리고 아까 보았던 파노라마 설정이 오른쪽으로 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가로 모드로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사진을 촬영을 하시면 이제 삼 곱하기 삼의 파노라마 사진을 찍으실 수 있습니다.